야호, 아유, 오늘은 어 이제 딱히 뭐 이유가 있는 건 아니고요. 자, 여기 안주는 자 보시다시피 육회입니다.
그냥 술 먹고 싶어서.
개맛있겠다, 그죠? 와, 미쳤다. 근데 이게 웬 갑자기 술방이냐면은 이 육회는 엄청난 사연이 있습니다. 엄청난은 아니고요. 윗집이 정육점을 하셔요. 어, 저희 윗집 이웃이 이제 정육점을 하시는데 오늘 굉장히 질 좋은 소를 잡아가지고 어, 육회를 하셨대요. 그래가지고 인심 좋게도 어, 육회를 나눔을 해주셨는데 어, 지금 입에 침이 고이는데 아 진짜 너무 맛있게 생겨가지고 이거는 진짜 참을 수, 이거는 못 참지. 어, 육회는 못 참죠. 육회는 못 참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술을 들고 왔어요. 소주는 좀 그렇고 어, 칠 도짜리 복분자주를 가지고 왔습니다. 어, 근데 안 열려요. <laughs> 박나나 티비. 짜란. 아, 복분자 냄새. 색깔 봐. 짠. 어우, 손이 막 부들부들 떨리네. 아우, 달다, 술이. 육회. 아. 아. 음. 너무 맛있어. 아, 너무 맛있다. 음. 와, 고기가 진짜 개신선하네. 육회도 약간 호불호가 갈려가지고 나도 어렸을 때는 육회 안 먹었거든? 근데 육회만한 소주 안주가 없습니다. 음.
계란 있는 저 초록색은 뭐예요?
아, 파채예요, 파채.
보통 없지 않나?
음, 파채네요. 파채 넣는 집 잘 없긴 한데 음, 맛있다. 일단 요거 한 병, 요거 정도는, 요 정도는 안 취하겠죠? 요 정도는 뭐 기본이지 뭐. 근데 벌써 약간 알딸딸한 것 같기도 하고. 야, 그냥 안주가 좋으니까 그냥 술이 쑥쑥 들어가네요, 그냥. 아유, 아유, 맛있다. 또 짠. 짠짠짠. 아유, 죽이네.
나나님은 과일주 숙취 없어요. 전 다음날 머리 깨지는데.
진짜 죽을 만큼 마시면은 숙취가 있는데 그 정도 아니면은 딱히 숙취가 없는 것 같은데. 후레쉬가 제일 깔끔해. 후레쉬는 죽을 만큼 마셔도 그래도 그렇게 숙취가 심하지 않거든요. 상한 케이크 같다고? 아닌데 완전 오늘 잡은 에이플 한우 육회란 말이에요. 아, 정말 바보들. 역시 좀 흥미박 같긴 해. 음. 자, <laughs> 또 한 잔. 짠.
음? 대신 반잔씩 먹겠습니다. 안주 한 입, 술 한 입을 해야 되는데 안주 한 입, 술 한 잔 다 비워버리면은 <laughs> 너무 과할 것 같아. 음. 와, 근데 진짜 이게 고기가 진짜 좋다는 게 느껴지는 게 소고기 맛이 나. <laughs> 아니 진짜 아니 소 <laughs> 아니 그러니까 소인데 소고기 맛이 나는 건 맞는데 <laughs> 좋은 소는 그 소고기 맛이 그 구운 소고기 맛이 육회에서도 나.
형 이미 취한 거 같은데.
<laughs> 아니야, 그렇지 않아요. 이 뭐라 해야 되지? 이 기름의 그 소 기름 맛이 어, 이 싸구려 육회는 진짜 그 살밖에 없거든요.
벌써 취했어요.
근육 그거밖에 없는. 아우, 아 벌써 반은 먹은 것 같네. 아쉽다. 이 없어질 때마다 마음이 참 아프네요. 마음이 아프니까 술 한 잔 먹어야겠습니다. 맛있다. 아, 그래 너무 배불러. <laughs> 육회를 육회를 거의 한 끼 분량을 먹었어. 겁나 배부르네.
형 지금 상태 보니까 원딜은커녕 유미 정도나 해야 할 거 같은데.
아, 아, 뭔 소리예요. 안 취했습니다. 아, 진짜로. 어, 제가 술을 마시면 이제 약간 기본 텐션이 올라가서 그렇지 술 취한 건 아니에요. 하하하. 하하하. 아무튼 그렇다고.
오랜만에 술빵 하시네요. 오늘은 취하시면 안.
아, 오늘은 취하시면 안 돼요라니 무슨 소리입니까? 저는 한 번도 취한 적이 없는 사람입니다. 아우, 아우, 나 배가 너무 불러 근데. 막잔이다. 아까우니까 한 방울, 마지막 한 방울까지. 얘들아, 피아노 쳐줄까? 박나나 하면 또 피아노지. 오늘 생일인 사람 있나요? 생일 축하 노래 쳐드리겠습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다가 아닌데? 다 사랑하는 나봉이들 생일 축하합니다. 오. 또 뭐 쳐볼까?
그래 당신 하고 싶은 거 다 해.
아! 여기까지 치겠습니다. <laughs> 너무 어려워. 아, 이것도 있다. 아. 와.
지금 다 곡 하나씩 찍먹 중인 거죠.
어, 맞아요. 어떻게 알았어? 그래가지고 다 앞부분밖에 못 쳐. 날먹 노래.
드르렁.
아, 자지마, 얘들아. 아, 나 요즘에 연습하던 게 이거였는데 잘 못 치겠어. 아. 아. 오잉? 아, 안 칠래요. 너무 어려운 노래가 많아. 야, 이거 줄, 줄리 노래 있다. 요리 보고 저리 봐도 <laughs> 책이 쓰러진다. 음, 알 수 없는 둘리 둘리 빙하 타고 내려와.
우리가 잘못했어요. 안 불러도 괜찮아요.
뭐라고요? 아니야. 일억 년 전 옛날이.
둘리 어서 오고.
아니, 음이 이상하네. 안 하겠습니다. 어, 이건 어때? 자, 아침 이슬이란 노래입니다. 긴 밤 지새우고 울림마다 맺힌 진주보다 더 고운 아침 미슬 쳐, 쳐 와라.
양희은 씨 죄송합니다.
양희은님 노래인가요? 어, 죄송합니다. 어, 이거는 나도 사과해야 될 듯. 얘들아, 이 노래 알아? 저 산맥은 말도 없이 오, 오천 년을 살았네.
덕분에 잠 깼네요. 그만해줘도 괜찮습니다.
왜 말도 없이 오천 년을 살아? 안 칠래요.
저 삼맨 씨 죄송합니다.
어, 이 노래 알아요? 조개 껍질 묶어. 조개 껍질 어떻게 묶어? 안, 안 칠래요. 그대는 귀여운 나의 검은 고양이새, 빨간 리본이 멋지게 어울려. 그러나 어찌 다 안 칠래. 님들 껌은 뭐로 만드는지 알아요? 고양이 뇌로 만듭니다. 얘들아, 이 노래 알아? 아무리 우겨봐도 어쩔 수 없네.